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고사리 첫 봄 삼월 지금 고사리 첫 분양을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하려고. 지금 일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고사리 종근 준비를 하고 이렇게 지금 고사리 마대를 쳤고 있고요. 마대 두 겹에다 넣고 저희가 어, 박스 포장을 해서 택배로 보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마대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크레인 기사님은 지금 고사리대를 지금 이렇게 고사리대가 우거졌는데 지금 고사리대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고사리대를 걷어내고 지금 포크레인 고사리 종근을 할 겁니다. 고사리대가 너무 실해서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제 지금 버석버석할 정도로 지금 봐보시면 알지만 고사리대, 고사리가 지금 너무 이렇게 깊게 잘 들었습니다. 삼 년차 이후 썩어서 퇴비 기능도 하고 고사리대, 고사리 밭에는 풀이 없어야 됩니다. 풀이 있으면은 고사리, 아, 고사리가 치이죠. 일단 고사리가 무좀하면 풀이 못 자라고요. 풀이 못 자라면 고사리가 영양분이 뺏기면서 활성화가 좀 방해가 됩니다. 첫 고사리 종근 분양을 위해서 오늘 첫날 작업을 합니다. 지금 고사리 종근 작업을 첫 삽을 뜨고 있는데 이렇게 눈도 좋고 고사리 뿌리가 마디가 짧고 너무 좋습니다. 고사리는 마디마다 논점이 있기 때문에 마디가 이렇게 마디가 골라야 됩니다. 고사리 종근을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 오늘도 고사리 종근 작업 지금 한 시간 됐습니다. 아홉 시 정도 다 돼갑니다. 지금 점심 참 먹고 지금 고사리 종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밥 먹고 고사리 종근 작업을 지금 아홉 시 한 십 분 정도 오늘 고사리 종근 작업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종근 캐기 작업 중입니다. 지금 참 먹고 지금 열 시 정도 넘었습니다. 이 지금 팀 한 팀이 돼서 전문성이 전문적으로 저희가 십 년이 넘게 지금 한 십팔 년 이상 지금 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지금 착착착착 일이 되어갑니다. 고사리 뿌리가 마디가 살아있고 마디가 눈점이 마디에 있습니다. 눈들도 지금 고사리 올라오고 있고요. 고사리 종근을 심고 나서 사십오 일 뒤에 고사리가 나옵니다. 마디가 짧아야지만 고사리가 올라옵니다. 저희가 일, 이, 삼 년근이 포함된 고사리 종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예, 고사리가 누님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잘 올라왔습니다. 응. 멋집니다. 잎새 김동욱입니다. 저희가 삼, 사월달 고사리 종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저희가 포크레인으로 고사리 종근을 캐고 있습니다. 저희가 좋은 종근, 고사리 우수 품종의 고사리 종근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눈도 살아있고 저래야지만, 저렇게 캐야지만 어, 고사리 뿌리 손, 손, 손상이 없어서 좋은 고사리 종근이 됩니다. 이처럼 지리산 고사리 종근 보급사업소에서는 어, 삼월부터 사월, 오월 초까지 고사리 종근 분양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고사리 눈이 잘 나와 있네요.
어, 어, 고사리 눈이 많이 나왔네, 이거.
이렇게 지금 심어 있습니다.
어, 마디마다, 어, 눈이 많이 나왔어, 지금.
마디 마디마다 고사리 눈점이 있어가지고 눈이 나옵니다. 예. 고사리 종근이 이십 킬로그램가 무거워서 저희가 지금 작업을 고사리 종근 캐고 지금 택배회사로 지금 갖다 놓고 우선 택배에서 또 박스 작업을 해야 박스 작업하고 또 일일이 다 체크한 다음에 보냅니다.
이십 킬로그램을 오늘 첫 작업이 되니까 첫날이라서 몸이, 몸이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화이팅! 최선을 다할 겁니다. 한잎새 지리산 한잎새 고사리 종근 보급 사업소입니다. 후에 고사리 종근을 지금 채 참 먹고 지금 네 시 정도 했습니다. 오십 편을 지금 저희가 캤는데 거의 작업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고사리 분이 제 반, 반은 내년에 캘, 캘 거고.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